올려주세요.
<laughs> 助けてください. Hi. かわいい.
인기쟁이구나.
귀여워. Hi. <laughs> 안녕. 마메다 Street 350m.
안에 시원하잖아.
응, 딱 봐도 문이 열려져 있잖아. 문이 안 사야 자기 너무 너무 자기 미워. <laughs> 아마사케.
680엔인데 특이하네.
응. 근데 되게 귀엽다. 이거 한번 먹어봐야 되겠다. 아마사케. 이거 한번. 공장이 엄청 크더라고. 여기 있네. Rice steaming.
저기 양조장 기계 여기 쭉 있어요.
Koji making, cooling down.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가지고 저렇게 하는구나.
저 기계들이 막
와, 저거 너무 무서운데?
300년 된 건 아니겠지. 가깝겠지. 사람들 다
왜 저렇게 만들어놨을까? 너무 무서운데?
메주 같은 거 좀
저게 메주라고? 사람이?
그런 거 아니야?
와, 코아. 1826년부터 있었대.
아하.
1826년. 여기가 photo spot이래, baby.
그래?
Please keep your shoes on.
올라가도 된다고?
무료로 견학 가능.
아, 가파르게
はい. 우와. 와, 엄청 오래된, 저 머리 조심해. 진짜 옛날 스타일로. 여기 옆에 술이다. 아, 나무 냄새 너무 좋은데? 진짜 옛날엔 다 나무로 했구나. 아, 나무 냄새 진짜 좋다. 편백나무인가요? 와, 너무 예쁘게 잘 나온다. 스파. 앞에 한자는 못 읽겠음.
시간이 엄청 많지.
저게 그 호텔 아니야? 스기 그 무슨?
무슨 호텔? 우리가 가려고 했던 거기는 강가에 있어.
어. 아, 저거 강가 아니야? 요 뒤가?
아니야.
아닌가?
큰 강이 있어, 밑에 가면.
아, 물소리 너무 좋은데? 히타 텐류스이. 히타 하늘의 물이야.
아, 이거
계단도 있다.
넓다.
오, 진짜 넓은데? 우와. 밥 먹고 오면 다 이불 깔아주시겠구만?
오, 정말 좋다.
우와. 고생했어. View가 너무 좋은데? Oh my god. 아, view 진짜 좋다. 우와. 와.
다 좋습니다. 노천탕.
반대네, 반대. 여기 대욕장에서 쓴 데가 2층이 대욕장이고 1층이 노천탕만 있는 데고.
가보면 되지.
일단 먹자. 배고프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했어.
여기가 료칸 이름이 뭐라고? 신소이 백한?
신시요.
신시오 백한?
그냥 신시요.
신시오 신시오. 백한 신시오. 산지라서 벌레가 많이 있답니다. 귀여워. 고스노케.